안녕하세요, 신바람 채널입니다. 오늘은 오대산 노인봉을 가기 위해서 진고개에 와 있습니다. 아, 여기 지금 바람이 굉장히 많이 부네요. 지금 예, 산악회 버스 타고 막 도착했습니다. 예, 지금 시간 열한 시 삼십 분입니다. 예, 날씨가 굉장히 안 좋습니다. 오늘 집중호우가 있다고 예보를 하네요. 어, 오늘 예, 오대산 노인봉 예, 산행을 예, 시작하겠습니다. 여러분 말씀드리겠습니다. 예, 여기는 진고개 탐방지원센터입니다. 노인봉, 낙영폭포, 황폭포, 구룡폭포, 소금강 분소, 소금강 거리는 총 십오 킬로미터 되고요. 산행시간은 다섯 시간에서 여섯 시간 생각하고 있습니다. 자, 여러분 오늘도 안전한 산행을 하겠습니다. 자, 에, 노인봉이 사 점 일 킬로미터, 소금강산, 소금강산 주차장이 십삼 점 사 킬로미터. 진고개입니다. 오늘은 이천이십이 년 팔월 팔일입니다. 진고개 오이탄탄 바람도 많이 불고 비도 내리고 있습니다. 계단 연속입니다. 멋있답니다. 동작꽃도 있습니다.
여기는 오대산 국립공원 노인봉 가는 길입니다.
한 개를 쏟아가지고. 어이구, 길지.
야생화가 많이 피어 있습니다. 아, 노인봉에 왔습니다, 여러분. 오, 굉장합니다. 굉장합니다. 천삼백삼십팔 미터 노인봉입니다. 와, 이거 굉장합니다, 여러분. 여기는 노인봉입니다. 굉장합니다. 굉장합니다. 도저히 서 있지를 못합니다. 자, 조심조심 내려가겠습니다. 예.
여기는 노인봉 삼거리입니다. 해발 천이백팔십육 미터. 자, 어, 소금 항산 이주추장으로 내려갔습니다. 십 점 사 킬로미터. 출발. 날씨가 굉장합니다, 지금. 이 바람소리 들리시죠? 네, 그래서 노인봉 삼거리에서 한 오십 미터 내려오면 화장실이 있습니다. 자, 관리 대피소가 있네요. 여기서부터 만물상까지는 전화가 통화가 안 된다고 써놨네요. 아, 급내리막 지금 계단을 내려가고 있습니다. 어, 낙양폭포까지는 일 점 팔 킬로미터. 굉장합니다. 날씨 한번 보세요. 낙양폭포 가는 길이 계단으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급경사 계단. 네. 이게 제일 처음 만나는 세 번째 다리 건너갑니다. 자, 백운대 왔습니다. 만물상이 보이네요. 저게 만물상입니다.
Did you get ready in the dark or something? 'Cause you look like a beautiful nightmare. Don't you know?
Don't judge me. I just wish he knew. Let's just lie here.
여기가 만물상입니다.
I think we're really close. That's what you said. We could break it, you bought it.
광폭포입니다. 네, 구룡폭포 왔습니다. 노인봉에서 칠 점 사 킬로미터 내려왔고요. 지금 구룡폭포입니다.
I still feel I miss you as I need you. I want you. Hey. I miss you as I need you. I want you. Hey. Need you tonight.
Good night.
글씨를 바위에다 많이 써놨네요. 식당 암입니다. 금강사입니다. 자, 산행을 마쳤습니다, 여러분. 탐방로는 에, 진고개 탐방센터 열한 시 삼십 분에 시작을 해서 노인봉 찍고 낙영폭포, 광폭포, 삼폭포, 에, 구룡폭포, 그 다음에 현위치까지 왔습니다. 에, 거리는 약 십오 킬로미터고요. 소요시간은 열한 시 반에 시작했으니까 지금 네 시 삼십 분, 그러니까 다섯 시간 걸렸네요. 자, 오늘도 안전한 산행을 했습니다, 여러분. 모두 여름 잘 보내시고 또 다음 산행 때 또 뵙겠습니다. 이게는 소금강 계곡입니다. 감사합니다. 아, 기상특보 발효에 따라 탐방로 통제를 하고 있네요. 오늘 비가 많이 왔거든요. 이게 무룡폭포입니다, 여러분.